안녕하세요. 블루버드제이 보라예요. 오늘 제가 보여드릴 메이크업은 핑크빛이 물든 체리블라썸 메이크업이에요. 그럼 메이크업 시작할게요. 베이스는 뽀송함으로 마무리되는 선크림을 사용할 거예요. 이 제품은 제가 지금 세 통째 쓰는 제품인데요. 유분기가 적어 부담스럽지 않고 메이크업 전 베이스 역할을 잘해줘서 daily로 매일매일 사용하고 있어요. 파운데이션 단계에서는 가볍게 쿠션 사용할게요. 이 제품도 제가 daily로 자주 사용하는 쿠션인데요. 얼굴 전체에 골고루 펴발라 피부톤을 한층 밝게 표현해볼게요. 쿠션으로 전체적으로 가볍게 피부톤만 맞췄다면 컨실러를 사용해 좀 더 완벽하게 결점이나 어두운 부분을 밝게 커버해줄게요. 컨실러 브러쉬를 사용해 핑크빛이 도는 컬러는 눈가에, 내추럴한 베이지 색상은 가리고 싶은 결점 위에 넓게 펴발라 에어퍼프로 꼼꼼하게 두드려 자연스러우면서도 화사하게 커버해줬어요. 피부 메이크업이 끝난 후 eyebrow 사용 전 제가 주로 사용하는 팁으로 아이 메이크업 베이스로 eyebrow 키트나 shading 키트에 내장되어 있는 제일 밝은 컬러로 브러쉬를 사용해 눈썹과 눈가 유분기를 잡아줬어요. Eyebrow는 헤어 컬러와 제일 비슷한 색상으로 너무 정갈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표현해 줄 거예요. 이 제품은 이름에 맞게 matte해서 그런지 유분기가 너무 없어서 정갈하고 또렷한 눈썹을 표현하기엔 부족한 제품인 것 같고 여러 번 덧바르기엔 귀찮지만 자연스럽게 표현하기에는 좋은 제품인 것 같아서 선택했어요. Eyebrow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검은 눈썹을 자연스럽게 eyebrow 컬러와 맞춰 인상을 좀 더 부드럽게 표현할게요. 무펄의 섀도우를 사용해서 deep한 핑크빛이 도는 음영이 진한 눈매를 표현할 건데요. 모노아이즈섀도우 트러플 컬러로 눈가 전체에 그윽하게 음영을 넣어줄 거예요. 이 제품은 발색은 좋은데 가루날림이 심해서 브러쉬를 눈가에 갖다 대기 전에 털어서 사용할게요. 가드니아 컬러 섀도우로 쌍꺼풀과 underline 쪽에 핑크빛이 돌도록 블렌딩해줬어요. 맥 아이섀도우 템팅 컬러를 사용해 쌍꺼풀 라인 쪽에 좀 더 진한 음영을 넣어 그윽한 눈매를 표현할게요. 음영 메이크업을 즐겨하는 편인데 이 제품은 다른 컬러들과 잘 어울리고 그윽한 눈매를 표현하기 좋아서 저는 꽤 오래 사용하고 있어요. 섀도우 사용이 다 끝나고 아이라이너 사용 전에 뷰러로 위아래 속눈썹을 뿌리부터 끝까지 꼼꼼하게 컬링할게요. 아이라이너는 브라운 컬러 젤 라이너로 자연스럽지만 또렷하게 표현할게요.
눈꼬리는 위로 많이 올려 빼서 조금 발랄한 느낌으로 연출해봤어요. 핑크빛이 도는 glitter pearl shadow로 눈두덩이 전체에 아주 살짝 펴발라주고 애교살에도 톡톡톡 얹어 영롱하고 청초한 눈매를 표현해봤어요. 저는 잘라 쓰는 속눈썹을 주로 자주 사용하는데요. 속눈썹보다 조금 더 긴 길이의 속눈썹을 가닥가닥 잘라서 조금은 위쪽으로 치켜 올라가듯이 전체적으로 붙여줬어요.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속눈썹과 인조 속눈썹을 같이 전체적으로 컬링해 풍성하고 볼륨감 있게 표현해주고 밝은 컨실러로 눈꼬리 뒷부분 밑에 점막 삼분의 일 정도 그려줘서 눈 뒤트임 효과와 눈매가 살짝 커 보이고 순해 보이도록 표현해볼게요. 펜슬 아이라이너를 사용해 눈꼬리 앞부분 밑에 점막 삼분의 이 정도 채워 눈매를 또렷하고 커 보이도록 표현해볼게요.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은 핑크빛 블러셔를 볼 중앙 부분에 혈색이 도는 느낌 정도로만 블렌딩할게요. 앞서 사용한 contour shading kit로 페이스 라인에 음영을 넣어 입체감이 있도록 표현할게요. 밝고 영롱한 느낌의 하이라이터로 화사하게 얼굴에 볼륨감을 넣어줬어요. 쨍하고 매트한 핑크 컬러 립스틱으로 입술 중앙 부분부터 밖으로 퍼져나가듯이 펴발라줬어요. 앞서 사용한 펜슬 컨실러로 입술 라인을 정돈하고 안쪽으로 살짝 펴발라 자연스럽게 립스틱과 함께 블렌딩해 메이크업을 마무리할게요. 이렇게 해서 보라가 준비한 스프링플라워 체리블라썸 메이크업이 완성되었어요. 마지막 꽃구경 나들이 체리블라썸 메이크업과 함께 해주세요.